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삼 장의 마지막 부분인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세례 요한이 다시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그런 내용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이제 이십이 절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 후에 뒤에 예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유대 땅으로 가서 그들과 함께 머물면서 세례를 주셨다. 이런 말씀이죠. 어, 앞부분까지는 이제 유대의 일부분이었던 그 예루살렘에서 일어났었던 일들을 기록한 것이고요. 이제 도시를 벗어나서 유대의 시골로 들어가셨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 부분의 배경은 앞으로 나올 사장의 배경들의 복선을 깔고 있는 내용들인 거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머물면서 세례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이제 본격적인 사역, 전도 사역을 시작을 하면서 세례를 베풀었는데 그 세례의 사역이 지금 세례 요한이 하고 있는 사역하고 이게 겹쳤던 거예요. 그렇지만 사실은 사 장 이 절에서 그 예수님께서 세례를 직접 베풀었었던 것이 아니고 제자들이 베풀었다, 이렇게 이제 구체적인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때 제자들이 베풀었었던 세례는 성령 세례가 아니라 물 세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어쨌든 이 지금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을 하였는데 이 사역과 지금 세례 요한의 사역이 겹쳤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십삼 절에 말씀해요. 어, 요한도 살렘 근처의 에돈에서 세례를 주었다. 그곳은 물이 넉넉했고 사람들은 그에게 와서 세례를 받았다. 이런 내용이죠. 살렘이라는 것은 이제 사마리아 지역 내에 있는 그런 곳인데 이 에논이라고 하는 것은 샘들을 의미하는 그러한 것으로요. 많은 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때 세례는 이렇게 침례, 침수를 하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많은 곳에서, 어, 사역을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건 뭐냐면 그 예수님이 지금 본격적인 사역을 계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세례 요한에게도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추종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에게 가서 세례도 받고 세례 요한을 계속 따르는 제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이제 이십사 절의 말씀에 들어가면요. 물론 이것은 요한이 투옥되기 전이었다. 이 말씀이, 이 문구가 삽입되어 있어요. 아, 지금 여기에서 이제 사도 요한이 이제 이 문구를 집어넣은 것은 다른 공관복음에서는 특별히 이제 마가복음 같은 데서는요, 이제 세례 요한이 잡히고 나서 예수님이 실질적인 사역을 시작을 하셨다. 갈릴리에서 시작을 하였다. 이렇게 이제 보도하고 있어요. 그렇게 보도하고 있으면서 예루살렘에서 일어났었던 일들은 어, 보도를 하고 있지 않거든요. 앞부분에서 한번 어, 또 언급을 했었는데요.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의 제자였잖아요. 그러면 그 스승이 붙잡히자마자 그 스승을 버리고 지금 예수님을 따라간 것처럼 공관복음을 보면 순서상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그것이 아니고 그 전부터 자기는 예수님을 따랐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은 세례 요한이 투옥되기 전부터 벌써 시작을 하였다. 지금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자기의 신뢰성이 훼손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문구를 집어넣은 게 아닐까, 이제 그렇게 보는 견해죠. 어, 이십오 절의 말씀에 요한의 제자들과 한 유대 사람 사이에 정결 문제를 두고 논쟁이 벌어졌다. 이것은 어쩌면 불가피한 일이었다. 지금 요한의 제자들과 유대 사람이 그 정결 문제를 가지고 논쟁이 벌어졌다라는 얘기예요. 이 정결 문제가 딱히 어떤 것인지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사역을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 그 요한이 베푸는 그 세례 사역과 전통적인 유대 관습에 서로의 의견의 충돌이 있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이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요. 그들이 요한에게 와서 말했다. 여기에서 이제 그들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얘기하죠. 랍비요, 요단강 건너편에서 선생님과 함께 있던 예수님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고요. 곧 선생님이 증언하신 그 사람을 기억하십니까? 보십시오. 그가 지금 세례를 주니 모두 그에게 갑니다. 지금 세례 요한의 제자들 중에 일부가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행하는 그 세례를 보고 사람들이 글로 막 몰려가니까 그걸 보고 지금 와서 자기 선생님에게 고일러 바치는 거예요. 선생님이 그 증언한 그 사람이 어 지금 우리와 똑같은 세례를 베풀면서 이런 사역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글로 다 몰려가고 막 인기가 장난 아니고 지금 대단해요. 선생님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이런 식의 그 스승에게 질투심을 느끼도록 제자가 와서 하는 얘기인 거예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앞으로 세례 요한이 조금만 있으면 헤롯에게 잡혀서 그 세례 요한이 죽을 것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는 상황이죠. 세례 요한도 모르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세례 요한이 그 세례 사역을 계속 이어나가며 번창해 갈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떡하니 다른 어떤 분이 나타났는데 독자적인 행보를 하면서 자기네들과 똑같은 세례 사역을 베풀면서 사람들이 그쪽으로 몰려가고 거기에 지금 사람들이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죠. 지금 제자들이 그런 느낌으로 와서 세례 요한에게 고일러 바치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의 대답이 뭐였어요? 이십칠 절에 요한이 대답했다. 너희는 하늘이 주시는 것만 받을 수 있느니라. 당연한 거 아니겠니? 지금 그분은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고 있는 분인 거야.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사람은 자신이 받은 것 외에는 그 어떤 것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인간의 모든 권리 주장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감추어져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하늘에서 주신 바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내용인데, 지금 세례 요한은 그 입에 하나님이라는 그 말조차 감히 그 이름을 언급하기조차 두려워서 이렇게 애둘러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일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시기를 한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이 준 그 영광스러운 그 사역을 무효화시키는 것이고요. 다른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이 아닌 자기를 따르게 한다라는 것은 아주 탐욕스러운 일인 것이고, 자기 위치에 지금 불만을 품는다는 것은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사람들과 그 일들을 지혜롭게 안배한 하나님께 불신앙을 드러내는 거라는 거예요. 이 불신앙이라는 것은 그 인간들이 무수히 많이 지어온 죄악들 중에 최악의 죄악으로 하나님이 되고자 해서 그 하나님 자리에 오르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에서 나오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은사 위치에서 불만을 품고 다른 사람의 그 은사에 시기 질투하지 말고, 자기 것은 초라하게 여기면서 다른 사람 걸 보고 막 부러워한다든지 막 간섭한다든지, 그렇게 간섭하는 것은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올려, 올라가려고 하는 그러한 탐욕이라는 거죠. 그러지 말고 나에게 맡겨진 그 은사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만족하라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십팔 절 말씀에 너희야말로 나는 메시아가 아니고 그보다 앞서 보내시기를 받았을 뿐이라는 내 말을 입증할 사람들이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인기가 막 치솟는다는 그 소식을 듣고 시기한 것이 아니라 그는 언제나 제자들에게 자기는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그리스도의 전령으로 보내심을 받은 소리일 뿐이다. 늘 제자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기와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각각 맡은 그 역할이 다르고, 그리고 지금 자신은 자신의 그 역할에 아주 만족한다는 그런 내용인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지는 이십구 절의 말씀은 세례 요한이 자기의 그 역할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비유가 나오는 거예요. 신부를 얻는 사람은 신랑이다. 곁에 서 있다가 신랑의 목소리를 듣는 신랑의 친구는 그의 목소리를 들을 때 너무나 너무나 행복하다. 그래서 나는 지금 기쁨으로 가득 차 있다. 이런 말을 제자들에게 하는 거예요. 고대 세계에서 유대식의 그 혼인 예식에는요, 이 신랑의 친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신랑의 친구라는 것은 그 들러리의 그 존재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신랑의 친구는 혼인 예식의 전체를 맡아서 주관할 뿐만 아니라요, 세부적인 일들까지도 아주 계획해서 해나가는 그러한 그 존재였어요. 그리고 그의 이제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은 그 혼인 예식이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진행되어 가고 신랑과 신부가 아주 크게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볼 때 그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의 그러한 자리가 바로 신랑의 친구 그 역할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제 이때 고대의 그 수메르와 바빌로니아의 법에서는 신랑의 친구는 그 신부와 혼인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금지되어 왔었어요. 구약의 사사기 때에 이 법을 막 어기는 그런 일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구약의 이런 배경을 알고 있었던 세례 요한이 지금 비유로 이렇게 설명을 한 것은, 나는 신랑의 들러리이기 때문에 신랑과 경쟁할 수 없는 사람이고, 그리고 또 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그 신부를 절대적으로 가로챌 의도가 없다. 지금 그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준 사역이 신랑의 친구의 그 역할이었는데 자기는 지금 그 역할을, 그 사명을 다 했기 때문에 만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공을 거둬서 큰 기쁨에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자기가 사역을 해온 그 일은 그 예수님을 드러내 보이는 것이었고 사람들이 그를 따르도록 하는 그런 역할이었는데 지금 사람들이 그를 따르고 있다라는 것을 보았으니까 아, 너무나 만족하면서 큰 기쁨에 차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 이후에 이제 세례 요한이 잡혀서 투옥됐다가 죽는다 그랬잖아요. 지금 세례 요한은 자기의 사명을 다 했기 때문에 그 죽음이 안타까울 것도 억울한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서 착하고 충성되었다라고 칭찬받는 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에게는 영광스러운 그런 일이라는 거죠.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도 그렇게 받아들여야 돼요. 각자 맡은 분량대로 다 자기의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이 다 하면 하나님이 취하시는 거예요. 더 좋은 세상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이 땅을 빨리 끝내고 빨리 가야 되겠다 그런 내용이 아니라 그랬죠. 이 땅에서도 충만하게 하나님이 주신 그 사역을 그 영광 가운데에 맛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내용이 계속 이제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서 주는 교훈은 인생의 무대에서 각양각색의 인물들이 등장을 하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중요한 배역을 받았다고 해서 막 뻐길 필요가 없고 또 작은 배역을 맡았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창피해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누가 얘기를 했냐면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작가가 이야기를 했어요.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하지 말고요. 자기에게 맡겨준 그 위치에서 그것이 뭐 높든 낮든 그거 상관하지 말고 그냥 예수님을 보고 따라가라라는 그러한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 절의 말씀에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 그것이 하나님이 작정하신 뜻이라는 거예요. 지금 세례 요한은 어떤 우월한 자기보다도 뛰어난 상대가 나타나서 자기가 상대적으로 그 승리를 양보했거나 그 최고의 자리를 빼앗겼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최고의 자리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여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나는 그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온 마음을 다하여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기쁨으로 삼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지목했던 그분이 지금 인기를 얻고 사람들이 그분에게 간다라는 것은 그것으로 인해서 막 비참하거나 질투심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기뻐할 일이라는 거죠. 너무나 참 아름다운 모습 아니에요? 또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해요. 어, 나보다 다른 사람이 더 높아지는 것을 보고 시기 질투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보고 진정 기뻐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고, 또 그런 사람이 내 주변에 있다 그러면 얼마나 그분이 소중한 분이냐는 거죠.
다른 사람 자리 엿보지 말고 우리에게 맡겨진 자리에 충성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지금 세례 요한은 왜 예수님은 흥해야 되고 나는 쇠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삼십일 절에 위에서 오시는 분은 만물 위에 계신다. 땅에서 난 사람은 땅의 성격을 지니고 그가 하는 말에는 온통 땅이라고 쓰여 있다. 그런데 하늘에서 오신 그분은 모든 것 위에, 만물 위에 계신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이 위로부터 왔기 때문에, 따라서 만물 위에 계시기 때문에 그는 흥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오시는 분과 땅에서 난 사람을 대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자, 지난번 영상에서도 위로부터의 출생을 오직 위로부터 오신 이를 믿는 그 믿음에서만이 경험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이와는 대조적으로 다른 모든 사람들은 땅으로부터 온 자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땅으로부터 온 자들이라는 것은 우리가 앞부분에서 설명한 그 원죄를 가지고 그 본성이 타락한 육적인 탄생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는요, 여기에서는 유한성과 제한성을 가진 땅에서 태어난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나는 땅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땅에 속한 것을 말할 수밖에 없다. 내가 지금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외치고 세례를 베풀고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하늘의 일들을 계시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중생, 거듭남에 대한 그것을 부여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성령의 세례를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은 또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그 일은 이루어질 것이다. 나는 아니다. 계속적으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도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기는 하였지만 나는 제한 아래 있는 유한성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직 인자만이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하늘에서 자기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고 있기 때문에 그는 흥해야 되는 것이고 나는 쇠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보자면 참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가르친다고 하면서도 어찌 보면 자기를 막 드러내고 싶은 그런 막 욕망, 탐욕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세례 요한은 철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일괄적으로 나는 그리스도 아니야. 나는 메시아 아니야. 앞으로 오실 이가 있어. 그분이야. 계속적으로 그분을 지목하고 그분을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즘 시대에 참 진리와 가짜를 분별하기 어려운 시대잖아요. 이럴 때에 어떻게 보면 되느냐? 정말 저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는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있고 예수를 증언하고 있는가? 증거하고 있는가? 아니면 정말로 그것은 하나의 수단이고 결국에 가서는 자기 이익, 유익으로 인해서 자기가 인기를 얻고 명예를 얻어서 자기 자신을 계속 높여서 사람들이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를 따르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따르라. 내 왕국, 자기 왕국을 만들어서 자기의 제자를 삼으려고 하는 거. 내 말이면 그냥 곧 법인 것처럼 그렇게 행하는가. 잘 구별해서 정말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이 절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가, 예수님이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는데도 아무도 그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구나. 뭔가 겉으로 봤을 때 화려하고 막 스펙이 대단하고 뭔가 좀 가진 게 많은 것 같은 사람들은 사람들이 그 안에 생명력이 없고 하나님의 막 숨결이 느껴지지도 않는 생명의 징후가 없어. 폭군이야. 폭력을 행사해. 그런데도 사람들은 열광을 하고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어, 외모적으로는 초라해 보이고, 아, 뭐, 그, 뭐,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오겠어 할 정도로 좀 초라해 보이고, 뭐, 가진 것도 없어 보이고, 좀 별 볼 일 없으면 아무리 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도요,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듣지 않아요. 아유, 뭐, 꼴에 하는 거죠. 가짜가 판을 치는 세상이에요. 저도 사실 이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아, 좀 두렵고 떨림으로, 어, 좀 기도하면서 정말, 어, 최선을 다해 찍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해석이 잘못되었으면 어떡하지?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고 또 찾아보고 두들겨보고 견해적으로 가장 설득력 있는 그리고 안전한 아주 건강한 그런 내용들을 좀 뽑아서 설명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저도 연구하고 노력하고 공부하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항상 자고하지 아니하도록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찍고 있습니다. 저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에 그의 증언을 받아들인 사람은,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참되시다라는 사실에 인을 쳤다, 서명을 하였다라는 거예요. 입증하였다라는 거예요.
믿는 자라는 것은 친히 보고 들은 것에 대한 예수님의 증언을 믿는 것, 그 믿음으로써 하나님이 참되시다라는 것에 서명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이어지는 삼십사 절에 하나님이 보내신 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아낌없이 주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완벽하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행하신 그 모든 것만을 행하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구속사 전체에 흘러서 지금 하나님은 많은 공인된 그 사자들을 보내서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각각의 그 사자들에게는 그 자신들의 맡겨진 그 사역의 분량만큼 성령을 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경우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한량없이 한없이 쏟아 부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삼십오 절의 말씀으로 더 강화시키고 있어요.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만물을, 모든 것을 그 아들의 손에 맡기셨다라는 거예요. 아버지는 아들을 보내고 아들은 보내심을 받고, 그리고 또 그 아들은 늘 아버지 앞에 순종하고, 그러나 이 관계가 어떤 주종의 관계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라는 거예요. 삼위일체의 하나님 간의 사랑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들은 아버지의 전권 대사이고 온전한 대변인이자 계시자인 거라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가 아들에게 권한을 주시고 아들에 대한 반응에 따라 세상을 심판하신다라는 것은 아들을 그 유대의 문헌에 나오는 어떤 인간보다도 가장 높은 존재로 묘사하고 있는 그런 내용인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육 절에 누구든지 아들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그러나 누구든지 아들을 믿지 않는 사람은 생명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문다.
이 절이 삼 장 전체의 이제 절정인데요. 참된 믿음과 도전적인 그 불순종을 대조하면서 심판의 위협을 전면에 아주 부각시키는 그런 내용인 거예요. 누구든지 아들을 믿는 자, 그분의 말씀을 받은 사람, 즉 하나님이 그분 안에서 참으로 말씀하셨고 그분을 통해 성령을 주시며 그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부여주신다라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사람, 이게 믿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하늘에서 영생을 유업으로, 기업으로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 생명을 이미 자기 안에 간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나중에 가서야 완성될 것이긴 하지만 그 내세의 생명을 지금 여기에서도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그 머리 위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믿는 자는 영생을 유업으로 받지만 믿지 않는 자는 이 영생의 반대말이 죽음이잖아요. 죽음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도요, 어떤 사람은 죽을 맛에서 살아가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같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영생, 새로운 생명을 느끼면서 새롭게 늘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뭐 기질의 문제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떤 기질은 고난을 잘 극복하는 그런 기질의 사람들도 있지만 그 기질을 떠나서 정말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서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 저 사람도 믿는 사람인데 나랑 별반 다르지 않아. 이것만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어, 저 사람 믿는 사람인데 믿지 않는 나보다 더 그냥 맨날 죽겠다 죽겠다 그냥 못 죽어서 안 달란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도 막 무슨 영생은 개뿔 무슨 영생이요. 그러니까 맨날 개독교니 뭐 욕먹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우리가 욕을 얻어먹어서야 되겠냐는 거죠. 믿는 사람들이. 생명을 정말 소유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그 바이러스고 병균들이 디글디글 끓는다 할지라도 거기서 곧 죽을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담대함 속에서 정말 기쁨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냐는 거죠. 좀 힘있게.
그래야 세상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같이 고민해 봅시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정말 새 생명, 영생을 소유한 사람답게 멋있고 맛있게 그런 사람으로 한번 살아가 보자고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예, 다음 편에서는 이제 사장의 말씀인데요. 어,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 대화하는 그러한 내용들로 어, 되어 있죠. 어, 참 재밌어요. 아주 그냥 정말 재미집디다. <laughs> 어, 오늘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